이 영상은 몸에 좋은 웨이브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셋 GPT를 통해 한국어 속청과 낭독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어를 빠른 속도를 듣는 속청과 소리 내어 읽는 낭독 훈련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는 주로 세 가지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첫째, 뇌 처리 속도 향상입니다. 속청을 통해 정보를 빠르게 듣고 이해하려면 뇌는 빠른 속도로 처리해야 하므로 집중력과 주의력이 향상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여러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는 능력을 강화시켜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 처리 속도가 느려질 수 있는데 이를 개선하는데 속청이 중요한 역할을 할수 있습니다. 둘째, 기억력 강화입니다. 낭독은 소리 내어 읽 과정에서 시각적, 청각적 받아들이 이로 인해 뇌는 정보를 다중 감각을 통해 받아들이고 이를 기억에 더잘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낭독은 반복적인 연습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기억을 강화하는 훈련이 됩니다. 기억력을 유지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언어 처리 능력 증진입니다. 속청과 낭독 모두 언어 처리의 중요한 활동입니다. 속청은 빠르게 들리는 정보를 처리하면서 언어적 유연성을 키우고, 낭독은 문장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강화킵니다. 시 언어는 뇌의 많은 영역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언어적 자극은 뇌를 전반적으로 활성화시키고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인지 기능 저하를 방지하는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모두 뇌의 다양한 부분을 자극하고 이를 통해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어 속청과 낭독의 치 대충영어호쌤이었습니다.